한여름에 냉기 폭풍이 쏟아진다. 일월 냉풍기. 팔팔 끓는 불가마. 푹푹 찌는 열대야. 이제 차가운 얼음 바람이 쏴. 얼음 냉매와 물로 냉각 필터를 형성. 무더운 공기가 냉각 필터를 통과하면서 차갑게 냉기 폭풍. 터보팬 장착으로 강력하게 파워 냉풍. 먼지 필터 장착으로 공기청정 기능까지. 육 대 유해 물질 테스트 완료. 깨끗한 자연바람만 구석구석 차원이 다른 청량감. 간편한 탈착으로 물 세척 오케이. 손쉽게 분리되는 서랍형 물통. 간편하고 위생적인 관리. 냉매팩만 갈아주면 계속 시원하게. 단 육십오 와트로 전기료 걱정 다운. 저소음 모터와 펌프로 소음 걱정 다운. 원터치 조작, 편리한 리모컨까지. 삼 단계 바람 조절. 자연풍, 수면풍 등 다양한 바람 모드. 상하 좌우 그릴 회전으로 더 멀리 더 시원하게. 최장 일곱 시간 삼십 분 타이머 기능까지. 방으로, 거실로, 콤팩트 사이즈, 이동도 간편하게. 구석구석 상쾌한 냉기 폭풍을 쏴. 우리 집은 얼음바람으로 피서 중. 일월 냉풍기.